투니스에서 자치령이 회수 작업을 수행하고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이 작업에 열차가 상당수 투입되었는데 경비는 최소 수준이라고 합니다. 이 열차에 실린 회수물이 행성 밖으로 이송되기 전에 미리 가로챌 수만 있다면 꽤 큰 이익을 남길 수 있을 겁니다.
이 죽음의 땅에 다시 오게 될 줄이야. 상황은 어떤가, 맷?
자치령이 옛 철도망에 전력을 복구했습니다. 그리고는 회수한 고철을 열차에 실어 중앙처리시설로 옮기고 있습니다. 우리 쪽 정보원에 따르면 놈들이 무언가 상당히 중요한 걸 발견했다고 합니다. 그걸 처리시설로 수송하는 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분명히 이 열차 중 하나에 있을 텐데 스캔이 막혀 어느 열차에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보이는 대로 공격해보고 그중에 운 좋게 걸리길 바라는 수밖에요.
허, 맷 호너가 언제부터 작전을 운에 맡겼지?
더 좋은 방법 있으십니까, 대장님?
아니야, 맷. 훌륭해. 자네 말대로 하지 뭐. 열차 강도 한번 돼보자고. 이거 타이커스가 신나라 하겠군.
대장님, 주변 언덕에서 자치령이 아직 회수하지 않은 연합군 차량 몇 대를 확인했습니다.
코브라잖아. 이야, 이게 실전에 쓰인 줄은 몰랐는데. 코브라에 레일건이 있으면 열차 멈추는 게 훨씬 쉬울 거야. 우리 군수공장 네트워크로 설계도를 전송하겠네.
주위에 쓸만한 차량이 또 있을지 모릅니다. 그냥 지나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게 좋겠습니다.
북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접근하고 있습니다.
완벽했습니다, 대장님. 열차에서 나온 자원으로 유닛을 더 생산할 수 있습니다. 짐작하시겠지만 여기엔 광물지대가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 열차에서 회수하는 자원을 최대한 활용해야 합니다.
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나오고 있습니다.
조심해, 지미. 자치령 놈들이 열차에 후송 병력을 붙이기 시작했어.
대장님, 자치령의 무선 통신량이 늘어났습니다. 우리 기지를 공격할 모양입니다. 대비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쪽 터널에서 열차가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자치령이 열차 선로를 방어하려고 여기저기 벙커를 건설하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쪽 터널에서 열차가 나오고 있습니다.
대장님, 연합의 코브라를 전부 찾은 듯합니다. 열차를 상대하기 훨씬 쉬워지겠는데요?
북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접근하고 있습니다.
망령 전투기 저좀 구해주십시오.
대장님, 다수의 불곰으로 구성된 자치령 기동 타격대가 선로를 순찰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있는 위치에 붉은 경고 표시를 하겠습니다. 하지만 되도록 교전은 피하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치령 놈들이 뭔 짓을 했는진 몰라도 열차 속도가 빨라졌어. 따라잡으려면 코브라가 필요할 거야.
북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접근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갈 수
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치령 놈들 왠지 몰라도 이제 열차 속도를 높일 수가 없나 본데. 고위 병력은 더 많이 붙었으니 조심하라고.
대장님, 잔해 안에서 전기 신호가 감지됩니다.
자, 놈들이 뭘 그렇게 갖고 싶어 했는지 볼까.
일, 삼, 다시 사, 육, 가동. 시스템 기록. 뉴, 뉴, 뉴 게티스버그 방어 구성. 접, 접근 코드를 입력하십시오.
어, 이것 봐. 구형 연합군 부관이야. 대체 얼마나 중요한 정보가 들었길래 그렇게 기를 쓰고 가져가려고 한 거지?